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 공휴일 전날 아닌가요? 너무 좋은 날.
<laughs> 세계 환경의 날이래요.
아,
평소에 실천하고 있나요?
물 절약하느라고 오늘 머리도 안 감고.
늦게 일어나서 그런 게 아니고요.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죄송합니다.
오늘 환경의 날이라서 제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저희 환경 실천을 위해서 플로깅이라고, 혹시 플로깅 아시나요?
네. 아, 네, 그 쓰레기 주우면서 조깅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국기원을 한번 주변을 깨끗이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시죠.
가시죠.
이미 좀 깨끗하긴 한 것 같은데.
아니요. 숨어있는 쓰레기가 많습니다.
아, 네.
가시죠.
가보시죠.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 폈어? 쓰면 갖고 들어가세요. 오늘이 올 여름 들어서 가장 더운 날이랍니다. 더운 날.
와, 진짜 덥긴 하다.
네, 환경에.
대리님, 이제 저희 좀 한 것 같은데.
네. 네, 지금 한 바퀴 잠깐 돌았는데 쓰레기가 벌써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오.
저도 이제 앞으로 환경보호에 동참을 할 거고요. 전국에 계신 태권도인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솔선수범해서 환경보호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끝. 대리님 이제 끝났으니 이제 들어갈까요?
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잠깐 들릴 데가 있어서 먼저 들어가시죠.
아, 네네. 아, 어디 가시려고?
아, 이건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네네. 다 끝났는데 어디 가는 거야? 수상한데? 저 손에 뭘 쥐고 있는데? 지금 어디 가는 거죠? 대리님!